우주에 숨어있는 절대적 존재, 과연 무엇일까요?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우리는 그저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을 마주하곤 하죠. 하지만 과연 그것이 우주의 모든 모습일까요? 사실 그 광활한 어둠 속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절대적인 존재가 숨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우주의 어떤 한 지점에서 시간이 완전히 멈춰버리고 심지어 빛조차도 그곳을 벗어날 수 없는 거대한 지옥문이 활짝 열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주 전체를 뒤흔들고 시공간의 법칙마저 무력화시키는 이 기묘한 존재는 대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서 인류는 이 경이롭고도 섬뜩한 미스터리의 실체를 조금씩 밝혀낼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불가사의한 존재의 가장자리, 즉 그 어떤 것도 되돌아올 수 없는 경계에 발을 딛게 된다면 과연 어떤 운명에 처하게 될까요? 이 모든 질문은 인류가 우주에 던지는 가장 심오한 과학적 질문 중 하나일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는 지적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블랙홀이라는 개념은 마치 공상과학소설 속 이야기처럼 혹은 그저 수학적인 가설에 불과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의외로 단순한 상상에서부터 출발했죠. 이미 십팔 세기 후반, 어떤 물체가 너무나 밀도가 높아져 빛조차도 그 중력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아이디어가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이를 뒷받침할 만한 과학적 이론이나 관측 기술이 전무했기에 그저 흥미로운 상상력의 산물로만 남게 되었죠. 그러다 이십 세기 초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자신의 혁명적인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중력이 단순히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아니라 질량이 시공간 자체를 휘게 만드는 현상이라고 설명했죠. 마치 팽팽한 고무 시트 위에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놓으면 시트가 움푹 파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 시공간의 왜곡이 너무나 극심해지면 빛조차도 휘어진 시공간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게 된다는 충격적인 가능성을 그의 방정식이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아인슈타인 자신조차도 처음에는 자신의 이론이 예측하는 이 기이한 존재, 즉 블랙홀의 실제 존재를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이를 단지 자신의 방정식이 만들어낸 수학적 기이함이나 흥미로운 장난 정도로 치부하며 실제 우주에서는 벌어지지 않을 현상이라고 생각했죠. 다른 과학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빛까지 가두는 존재라니 당시의 물리학 상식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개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깊이 파고든 다른 과학자들은 이 수학적 장난이 단순한 허구가 아니라 실제 우주에 존재할 수 있는 강력한 현상임을 점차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상상조차 어려운 존재의 진짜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블랙홀은 그 이름처럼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어둠의 구덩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공간 자체를 극단적으로 뒤틀어버리는 거대한 괴물에 가깝습니다. 블랙홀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사건의 지평선이라 불리는 경계인데요. 이 가상의 선을 한번 넘어서면 그 어떤 정보도, 심지어 빛마저도 다시는 외부로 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마치 강물이 폭포 아래로 떨어지듯 한번 넘어서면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인 셈이죠. 그리고 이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 블랙홀의 중심부로 향하면 우리가 아는 모든 물리학 법칙이 무너지는 특이점이라는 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질량이 한 점에 압축되어 무한대의 밀도를 가지게 되며 시공간은 한계 없이 휘어져 버립니다. 상상해보세요. 별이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에 의해 국수 가닥처럼 길게 늘어나는 조석력 현상까지 벌어지는 곳, 바로 그곳이 블랙홀의 내부입니다. 이처럼 블랙홀은 단순히 별의 죽음에서 비롯된 잔해가 아니라 우주에서 가장 극한의 물리 현상이 벌어지는 경이로우면서도 두려운 공간이죠. 이제 우리는 이 미지의 존재가 어떻게 인류의 눈에 포착되기 시작했는지 그 숨겨진 증거들을 찾아 떠나볼 시간입니다. 이제 정말 궁금해지실 겁니다. 빛조차 탈출할 수 없어 그 어떤 모습도 직접 볼 수 없다는 이 거대한 존재. 그렇다면 과연 인류는 블랙홀의 존재를 어떻게 알아내고 증명해냈을까요? 마치 어둠 속에 숨어있는 유령처럼 블랙홀은 우리 눈에 직접 보이지 않지만 그 주변에 미치는 엄청난 영향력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은밀하게 드러내왔고, 과학자들은 바로 이 흔적들을 쫓아 그 실체를 하나씩 밝혀내기 시작했죠. 가장 먼저 인류의 시선이 닿은 곳은 바로 엑스선 관측이었습니다. 블랙홀 자체는 빛을 내지 않지만 그 강력한 중력에 이끌려 주변을 맴도는 뜨거운 가스나 별의 잔해들은 엄청난 마찰열로 인해 엑스선을 뿜어냅니다. 마치 물이 소용돌이치며 빨려 들어가는 배수구 주변이 격렬하게 움직이듯 블랙홀 주변의 물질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로 회전하며 극도로 뜨거워지죠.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엑스선을 우주 망원경으로 포착함으로써 과학자들은 특정 지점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중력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었답니다. 이 엑스선 신호는 블랙홀이 자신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그 존재를 강력하게 암시하는 일종의 비명소리와도 같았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인류는 우주의 가장 미세한 떨림까지 감지할 수 있는 놀라운 기술을 개발했으니 바로 중력파 검출입니다. 이천십오 년 엘아이지오 연구팀은 역사적인 발견을 발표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죠. 약 십삼억 광년 떨어진 곳에서 두 개의 거대한 블랙홀이 서로 나선형으로 충돌하고 합쳐지는 순간 발생한 시공간의 거대한 파동, 즉 중력파를 직접 검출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이 중력파는 마치 연못에 돌을 던졌을 때 물결이 퍼져나가듯 우주 전체의 시공간을 가로질러 지구에 도달했는데요. 이 미세한 떨림을 포착함으로써 우리는 블랙홀이 단순히 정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주에서 가장 격렬한 사건을 일으키는 역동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중력파의 발견은 블랙홀 연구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우주를 이해하는 우리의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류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블랙홀의 그림자를 직접 찍는 경이로운 시도까지 감행했습니다. 바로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 줄여서 이에이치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말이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여덟 개의 전파 망원경을 하나로 연결해 지구 크기만 한 가상의 망원경을 만들어낸 이 프로젝트는 마치 거대한 눈으로 우주를 응시하듯 우리 은하 중심에 있는 초거대 블랙홀 궁수자리 A 별표와 엠 팔십칠 은하 중심의 블랙홀 댐 팔십칠 별표의 사건의 지평선 부근을 관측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역사상 처음으로 블랙홀 주변의 뜨거운 가스가 만들어내는 도넛 모양의 그림자 이미지를 직접 마주할 수 있었죠. 이 이미지는 블랙홀의 존재를 시각적으로 증명한 결정적인 증거였으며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예측했던 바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만 여겨지던 블랙홀이 마침내 인류의 시야에 포착된 이 순간은 인류 지성의 위대함과 끊임없는 탐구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성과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과학자들은 엑스선, 중력파, 그리고 직접적인 그림자 관측에 이르는 다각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블랙홀이라는 미지의 존재를 점차 현실 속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상상 속에서나 존재하던 개념이 이제는 첨단 기술과 인류의 지적 호기심이 결합되어 실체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발견의 여정은 마치 거대한 우주 퍼즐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를 찾아 헤매던 인류의 여정은 블랙홀이 단순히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파괴자가 아니라 우주 전체의 거대한 구조 속에서 예상치 못한 역할을 수행하는 우주의 건축가일지도 모른다는 새로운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답니다. 과연 블랙홀은 우주를 어떻게 조각하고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숨겨진 비밀을 함께 탐험해 보시죠. 지난 시간, 우리는 블랙홀이 단순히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파괴자가 아니라 우주 전체의 거대한 구조 속에서 예상치 못한 역할을 수행하는 우주의 건축가일지도 모른다는 새로운 질문을 품었죠. 과연 블랙홀은 우주를 어떻게 조각하고 있을까요? 그 놀라운 건축의 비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블랙홀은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진공청소기 같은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그 이미지는 블랙홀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사실 블랙홀은 우주의 탄생과 진화라는 거대한 그림 속에서 마치 보이지 않는 심장처럼 혹은 거대한 붓을 든 화가처럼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